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창세기 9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오늘 이 성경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영원한 언약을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물로 이 땅을 심판하지 아니하시겠다. 그 영원한 약속의 증거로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징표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무지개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뜻을 기억하라고 하는 그것을 여기에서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서 인간에게 수많은 것들을 약속하십니다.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자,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린 시절 무지개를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어린 시절 갑자기 내리는 빗길 속에서 막 뛰놀다가 비가 멈추면서 떠있는 무지개를 바라보면서 감탄한 적이 있어요. 야, 참 멋있다. 참 아름답다.
무지개는 비를 맞으면서 뛰놀던 아이야만이 바라볼 수 있는 것이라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피 속에서 떠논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건강한 아이죠. 건강한 아이만이 무지개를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질병 가운데 방 안에 머물러서 누워있는 아이에게는 무지개가 떠올라도 그 무지개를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을 비유한다면 인생의 여러 가지 시련과 고통의 순간 그 모든 것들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긍정적인 믿음의 세계를 가진 사람, 그 사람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는 약속의 세계를, 약속의 모든 것들을 바라볼 수가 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늘 부정적인 모습 속에서 어둠에 갇혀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그 약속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자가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일찍이 말씀하셨죠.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빌려서 너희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한다 라고 하는. 왜 그렇습니까? 건강한 믿음, 건강한 나의 영성이 내 안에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인생에는 모든 것들을 드러내도 닫혀져 있는 인생의 모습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수만 가지 약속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그 약속의 세계를 보고 붙들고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긍정적인 믿음, 주께서 말씀하시면 이라고 하는 백부장의 믿음, 그런 믿음을 소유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를 묵상하는 사람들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이 비춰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뭡니까? 그 약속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약속을 보지 못하는 자들은 결국 무너지고 맙니다. 오늘도 어떤 자리의 삶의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긍정적인 믿음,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내 인생은 여기에서 머물 수 없고 끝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 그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여러 약속의 세계들을 나타내 주시면서 그 약속을 붙들고 약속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희망적 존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삶과 더불어서 늘 동행하실 때에 약속, 언약의 말씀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의 바른 믿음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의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시야를 열어 주옵시고 그 약속의 세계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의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은총 가운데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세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